열왕기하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음, 오늘은 칠월 십삼일 이십사 년 토요일. 아, 나는 날씨는 덥고 또 장마로 비가 주룩주룩 하기도 하고 시원한 바람이 불기도 하고 무더운 칠월 여름인데 일도 조용한데 나는 조용한데 성경은 정말 시끄럽다. 시끄러운 묵상, 말씀 묵상을 하자니 아, 심정이 그렇게 좋은 기분만은 아니다. 일어나는 상황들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니 또 한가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것을 잘 묵상하고 무슨 말씀을 나에게, 나에게 주시려고 하시는지 새겨보도록 한다. 예후가 다 아합 가문 아들들 다 죽이고 이번에는 사마리아로, 이스라엘에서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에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난다고 한다. 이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마흔두 명이나 되는데 아달랴의 아들들이겠지? 아니면 아달랴가 마흔두 명을 낳기는 좀 그렇고 다른 후궁들도 같이 낳겠구나. 아무튼 그 아들들이 정말 이게 무슨 북이스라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도 못하고 정말 이렇게 뭐라 그럴까, 궁에서 너무 태평하고 천연덕스럽게 잘 자란 아이들 모양 아무 생각 없이 태후를 만나겠다고 문안하러 가겠다고 가다가 아주 무참하게 죽임을 당한다. 굳이 얘네들을 죽여야 됐을까 뭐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한다. 가다가 또, 어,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도움을, 도움을 줄 사람을 만난다. 여호나답과 함께 만나서 같이 손을 잡고 더더욱 이제 힘을 받아서 같이 가서 더 하자. 나머지를 정리를 더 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 움직이는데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한테 얘기를 한다. 열심이 진리이고 최고의, 최고의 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열심에 푹 젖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게 된다. 자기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생각이, 자기의 열심이 정말 너무나 훌륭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말도 눈에 들어오지가 않는다. 귀에 들리지가 않는다. 나도 한때 그랬었다. 수많은 열심이 나를 얼마나 교만하게 했고 그때마다 실수하면서 또 잘난 체 하면서 또 넘어졌는지 모른다. 도리어 하나님도 이 열심을 당연히 기뻐하리라 그렇게 생각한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어야 함을 잊어버린다. 열심이란 불같은 감정에 기반하기 때문에 이성을 잃기가 쉽다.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하나님을 앞서버린 것이다. 예후는 너무 강했고 거기다 마음의 불탄 열정이 너무나 커서 점점 포악해져 가고 있다. 굳이 유다의 왕자들을 죽일 것까지 있었을까? 자비 없는 예후의 폭주를 이젠 누구도 막지를 못하게 됐다. 십구 절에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고 계책을 썼다고 한다. 모두 다 모이라고 한다. 일정 기간 시간이 걸리면서 바알을 숭배하는 모든 제사장들을 다 모아놓고 예후가 나도 바알을 섬기겠다. 바알한테 예배를 드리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군데다가 다 모아놓고 이 사람들이 몇 명이나 모였을까? 많이 모였겠다. 뭐 지금 보니까 숫자는 안 나왔는데 몇백 명 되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모아서 가둬놓고 마구 칼을 휘둘려서 죽임의 피를 흘린다. 피바다가 되었을 것 같다. 이건 도륙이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다고 한다. 물론 통쾌하기는 하다. 사람이 열심히 있으면 이렇게 했을 때 통쾌함을 또 느낀다. 그러나 변소를 만들었다고 해서 기분이 좋은 건 아니다. 사실 우상은 눈에 보인, 눈 있지도 않은 허상일 뿐이다. 사실 하나님이 만든 것이, 아니, 아니, 아니. 우상은 사실 사람이 만든 것이지 어디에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죄를 회개하도록, 철저히 회개하도록 하는 것이, 우상 섬김, 섬겼던 죄를 회개하도록 해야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 아닌가 싶다. 예후가 이런 상황에서 다 모아놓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도 누구를 섬길지 선택하라 한다든지 너희들도 여기를 하나님을 섬기길 바란다. 우상은 헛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돌이켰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지만 이 당시에는 또 바알 숭배자들이 해놓은 일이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그냥 넘어갈 수도 없었을 것이다. 아무튼 과격한 죽임의 심판. 그래서 아합과 바알과 아세라 숭배자들을 완전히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서 정리가 되었다. 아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철저히 행하신 것이다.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아, 하나님께서 내게도 여러 가지 죄악을 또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을 정리하라고 하신다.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다 정리를 하고 내가 지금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리를 찾아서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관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선우를 놓고 기도하고 기도할 것이 참 많은데 정말 구해야 될 것은 기도할 때도 그냥 예, 저번 지금 삼 주 동안 특새를 드렸던 유월달 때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은 주신 뜻은 마음에 주신 뜻은 기도하라는 거였다. 열심히. 그런데 몸이 이렇게 따라주지를 못하다 보니까 앉아있기도 힘들고 서있기도 힘들어서 약을 먹으면서도 누워있을 때가 많았고 누워있다 보면 자고 사실 기도의 영이 임해야 되는데 그렇게 제대로 하지를 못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또 하나님께서 그러신다. 정리를 해야 된다. 바알과 우상숭배 그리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태도들, 안 된다고 자꾸만 일이 없다고 조용하다고 돈 벌 생각 그런 연구만 하지 말아라 이거지. 기도의 영을 충만하게 받아서 하나님의 기도의 영을 받아서 엘리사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들은 기도로 나라를 구했고 기도로 그의 선지자들을 어린 생도들을 살렸고 또 그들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을 살게 했다. 그래, 나는 작지만 나는 아프고 환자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의 영을 더더욱더 구해서 충만하게 깊이 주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이 모든 어려운 것들, 주변에 있는 어려운 것들, 나의 어려운 것들, 이 나라의 어려운 것들을 여호와의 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주님을 의지해서 모든 것을 이겨내는 승리하는 그런 여름을 맛보도록 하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없애라고 하시는 뜻인 것 같다. 진멸하고 다른 생각하지 말고 여호와의 영, 성령, 내가 사랑하는 그때 그토록 은혜를 많이 주셨고 기름 부으심을 받았던 성령의 은혜를 더더욱더 간구하도록 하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강권하셔서 부어주셔야 가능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